어?
아, 아, 아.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.
앞으로 나가야겠죠? 노래방에 온 것 같아 옛날에. 여러 아 여기 있으면 조명 안 받는구나. 여러분이 흰 티에 청바지를 얘기하셨어서 오늘은 흰 티에 청바지로 준비를 해봤는데 어떠신가요?
너무 이뻐요.
잘 어울려요?
네.
내가 준비한 이 느낌이 맞는지 모르겠어요. 맞아?
아, 이뻐.
맞아? 정말 정말? 근데 어 근데 이번 주보다 다음에 팬싸 의상들이 더 제가 예고 한 번 했었죠 프롬에서 도복과 한복을 다음 주에 이제 할 건데 오늘이 가장 청순한 버전이니까 <laughs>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버전이니까 가장 많이 예쁘게 봐주시고요. 내일은 또 멋있게 제가 정장을 수트를 입고 올 예정인데 음, 여러분들이랑 약속했던 거 하나하나씩 잘 해볼게요. 그러면 어, 여러분 만약에 이따 제 사진 올려주실 거면 꼭 여기 옆에 입 찢어진 거 잘 이거 해주세요. 그러면 시작해볼까요?
네.